지금 명제가 참인데 얘가 특이하네요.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에 들어가는데 P의 여집합이라는 것도 Q에 들어간다. 이게 무슨 말인가? P에 있는 게 전부 다 들어간다면서 P에 없는 것도 다 들어간다면서. 그러니까 Q가 뭐예요? 전체 집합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. 그런 뜻이겠죠. 그 다음에 not P, not R이라고 하는 것이 P에 들어간다 했으니까 R에 대한 여집합이라는 것은 P 안에 들어가 있고 전체 집합은 Q와 같으면서 이렇게 돼 있는 상태를 생각해 주면 된다는 뜻이겠네요. 자, P의 여집합은 Q에 들어간다. 뭐 당연한 소리고요. <clears throat> R에서 P의 여집합을 빼란다. R이라는 거는 어이구, 이걸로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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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R이라는 것은 요만큼을 R이라고 생각하자 이 말인 거잖아. 거기에서 P의 여집합을 뺀다 라고 해봤자 요 부분이 남아있을 겁니다. 그쵸? 그래서 공집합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. 그 다음에 뭐가 되든지 간에 이 전체 집합이라며. 뭐 당연하다 하면 되지 뭐. 그래서 기역 디귿.